아침 7시 37분. 일어나긴 했는데 잠이 덜 깼다. 어제 늦게 잠이 들어서 조금은 피곤한 아침이다.
씻어야겠다.
일어나자마자 습관처럼 체중을 쟀다. 54.4kg. 휴, 다이어트는 말로만 했다. 아침에 체중을 잰 후 내 몸에 필요한 종합 비타민 영양제, 비타민C 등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 오늘은 민영이네 꼬맹이들과 을왕리로 치팅 여행을 가기로 한 날.
자, 이제 아침 수업을 마쳤으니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봅시다.
그런데 아침부터 비가 쏟아졌다.
아, 을왕리 가야 되는데 태닝하러 가는데 이거 참 비가 오네. 부슬부슬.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다.
아, 그래도 어쨌든 가보자. Go go! Let's go! 고기를 찾으러 갑시다.
아무튼 펜션을 예약했으니 무조건 가야 한다. 그래서 장을 보러 갔다.
내려가도 되죠? 내려가도 돼. 내려가. 응. 대신 일어서지 마. 야. <laughs> 너 코 왜 그래? 코 왜 그래?
장을 보다가 누룽지 발견.
추억의 누룽지. 다이어트 할 때 배고플 때마다 이 누룽지 씹어 먹었었는데. 아, 이번에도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누룽지. 응.
아이들 셋을 데리고 장을 본다는 건 정말 쉽지 않았다. 장만 봤는데도 진이 빠지고 괜히 피곤해졌다.
장만 봤는데 왠지 진이 빠지는 느낌이다.
가기로 한 게 맞는 건가?
<laughs> 먹거리. 추운 것 같아, 날씨가. 장 보다가 배고파서 단백질 음료 하나 먹고, 비가 와서 참 이게 바닷가를 가는 게. 우리 짜장면 먹으러 갔다가 갈까 진짜? 인천에? 아, 차이나타운 왔는데 사람 엄청 많네요. 휴일이라 그런지. 대회가 2주 앞인데 치팅을 하러 왔어요. <laughs> 선생님.
아, 먹어, 먹어.
너무 너무 행복해요.
짜장면과 탕수육과 짬뽕.
우와. 우와, 너무 행복해요.
다음 주부터 이제 죽는 거야.
얼마나 저를 <laughs> 힘마시려고. 저희
맛있어? 짜장면 많이 먹어.
그렇지만 아이들이 좋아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으러 갔다. 자, 이제 먹었으니 운동을 해서 빼야지. 자, 운동하자.
네. 재밌는데요? 다섯, 여섯, 달려가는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인 건 짜장면을 먹고 나서 날씨가 화창하게 갰다는 거다. 바닷가에는 정말 사람이 많았다.
안녕하세요. 오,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바다도 보고 사진도 찍었으니 이제 소주와 고기를 먹으러 가야겠다.
우리는 이제 숙소로 가서 고기 먹으러 소주랑 고기랑 소맥이랑 먹으러 갑시다. 민영아 가자. 가자 고기 먹으러.
뭔가 부족한 느낌에서도 고기는 나름대로 맛이 있었다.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고기를 먹고 난 후 펜션을 산책을 했다. 밤에 펜션을 돌다 보니 뭔가 호러물 같은 느낌? 우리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었다. 운동하려고 카메라를 켜니 도희가 카메라 앞에 제일 먼저 선다. 무시하고 운동을 시작했다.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먹었으니 빼야죠. 자, 하나, 둘. 열심히 스쿼트하고 팔 벌려 뛰기 하고 적당히 땀이 나고 소화도 좀 됐다. 자, 운동했으니까 또 먹어봐야지. 민영이가 아침부터 부시럭거리면서 뭔가 주점주점 만들었던 음식들, 남은 음식들이 있었다. 두부무침, 고구마, 그리고 식빵 조각.
두부 이거 다 구운 거니?
두부요?
응.
반모 남았어요.
아, 그럼
반모랑 한 모가 남았어요.
아, 그럼 챙겨가야지.
다이어트 식단이지만 배가 고프니 맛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다시 바닷가로. 바다에 왔으니 태닝을 하고 가야지. 다행히 날씨는 좋았고 더웠고 햇볕은 뜨거웠다. 바닷가 앞에 해물칼국수도 파는 집이 있었다.
조개야, 조개.
해물칼국수를 시켜서 아이들과 나눠 먹는데 아이들이 하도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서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몰랐지만 맛은 있었다. 2인분을 시켰는데 아이들 셋과 민영이와 나와 이렇게 싹싹 국물까지 비웠다.
다 비웠다.
너무 맛이 있었다. 이제 밥도 먹었으니 서울로 출발해야 한다. 1박 2일의 여정. 먹방이라고는 하는데 뭔가 아쉬운 먹방인 느낌이었다. 전날에 면, 저녁에 조촐한 고기, 그리고 다음날 해물칼국수. 그래도 다 밀가루고 뭐 그런 거라서 살이 좀 찌지 않았을까 내심 걱정을 하면서 서울로 출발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도착. 도착하자마자 체중계로 향해서 체중을 쟀다. 두근두근 조마조마 살이 쪘을까? 아, 54.4kg. 찌지도 빠지지도 않고 그대로 유지했다. 그나마 성공이다.